무언가를 결정할 수 있는 그 위치에 누군가가 있고 그런 것들을 결정할 수 있는 어떤 기관이 있다면 우리는 그걸 존중해야 됩니다. 우리는 어, 십이월 삼일 날 대한민국에서 있었던 비상계엄령을 선포한 그 윤석열 대통령과 그것을 탄핵하는 국회와 그것을 최종적으로 결정해야 되는 헌법재판소, 이런 기관들, 이런 내용들을 보면서 무엇인가를 결정해야 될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중요한가. 그들이 사견이나 편견이 없이 법 취지에 맞게 무엇인가를 진행하고 결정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모습들이 보여질 때 많이 속상하고 많은 백성들이 힘이 듭니다. 우리 기독교로 말하면 첫 번째 총회가 이루어지고 있는 그 장소, 거기서 결정되어지는 내용이 오늘 사도행전 십오 장에 기록된 내용들입니다. 무엇을 어떻게 결정하는가를 한번 살펴봅시다. 자, 십이 절 봅시다. 온 무리가 가만히 있어 바나바와 바울이 하나님께서 자기들로 말미암아 이방인 중에 행하신 표적과 기사에 관하여 말하는 것을 듣더니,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꼭 기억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누군가가 무슨 말을 할 때 그 말을 잘 듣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듣는 일에 실패하면 모든 것이 다 실패가 되기 때문에 들어야 됩니다. 듣지 않고 무엇인가를 행하면 자기가 책임을 져야 됩니다. 오늘 말씀도 바나바와 바울이 일 차 선교를 통해서 하나님이 무슨 일을 어떻게 하셨는가를 다 들려줬습니다. 자세하게, 상세하게, 구체적으로 들려줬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목격한 사람, 하나님이 그 사람을 들어 쓰셨던 사람들이 하는 말을 다 들어야 됩니다. 우리 몸의 구조도 보십시오. 입은 하나인데 귀는 두 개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몸속에 넣어놓으신 겁니다. 너 말하기 전에 들어야 돼. 네 말보다 듣는 일이 훨씬 더 중요해. 그 귀가 두 개라는 겁니다. 귀가 안 들리면 어른들이 보청기를 낍니다. 들으려고 애를 씁니다. 오늘 듣기는 듣는데 끝까지 듣습니다.
무슨 대화를 하는데 누군가가 자꾸 끼어들어서 그 대화를 끊으면 맥이 끊어질 뿐만 아니라 의사 전달이 잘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듣는 일에 집중해야 되고 끝까지 들어야 됩니다. 특별히 복음에 관하여 끝까지 들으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일하신 것에 대해서 끝까지 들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그 사람을 통해서 일하셨다면 하나님이 들어 쓰신 그 사람의 말을 끝까지 들어야 됩니다. 오늘 바로 기독교 첫 번째 총회가 진행될 때 얼마나 잘 듣는가 보십시오. 베드로도 듣습니다. 예수님의 육신의 동생인 야고보도 집중해서 듣습니다. 그 누구도 말을 끊지 않습니다. 끝까지 듣습니다. 교회에서 어떤 회의를 하다 보면 자꾸 말을 끊습니다. 집에서도 어떤 대화를 하고 친구들 사이에서도 어떤 이야기를 하면 자꾸 누군가 끼어듭니다. 자기도 말하고 싶어가지고. 아닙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들어야 됩니다. 옆에 사람 말도 듣고 목사의 말도 듣고 선배의 말도 듣고 경험이 많은 사람의 말도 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자기 의견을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십삼 절 보십시오. 말을 마치매 야고보가 대답하여 이르되 형제들아 내 말을 들으라. 다 듣고 난 다음에 야고보가 일어서서 말합니다. 여러분 형제들이야, 내 말을 이제 들으십시오. 예수님에 대해서 복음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이 말해야 됩니다. 그 내용도 잘 모르는 사람이 말을 하면 엉뚱한 내용이 되고 결정이 됩니다. 여기 베드로도 있고 바울도 있고 사도 요한도 있고 다 있는데 예수님의 육신의 동생인 야고보가 최종적으로 방망이를 들고 두드리면서 결정을 합니다. 왜 야고보가 결정을 하겠습니까? 야고보는 예수님이 사람으로 살아계실 때는 그리스도로 메시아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조차 안 했던 인물입니다. 심지어 예수님이 사람으로 계실 때는 예수님이 육신의 동생이었던 야고보는 우리 형님 미쳤나 봐. 우리 형님 정신 나갔어. 이렇게 비아냥댔던 인물이 야고보입니다. 이 야고보는 자기가 태어나서 보니까 형님 예수님이 계십니다. 육신적으로는 누구보다도 많이 알고 있고 잘 알고 있는 야고보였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에 대해서 사람으로 오신 예수님도 잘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말해야 됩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도 잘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말해야 됩니다. 육신의 예수님도 잘 모르면서 영적으로 하나님이신 예수님도 잘 모르면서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말한다면 그게 뭐가 되겠습니까? 교회에서 시끄러운 이유 중에 하나가 예수님에 대해서 잘 모르면서도 큰 소리칩니다. 세상 사람들이 그럽니다. 교통사고가 나면 큰 소리 치는 사람이 이긴다 그럽니다. 근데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은 블랙박스가 있어서 다 증거가 있기 때문에 큰 소리 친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교회 안에서도 자기가 장로니까, 자기가 목사니까, 자기가 권사니까 큰 소리 치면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베드로도 바울도 사도 요한도 야고보가 일어서서 말할 때 듣습니다. 물론 베드로도 앞에 칠 절에서 이야기했습니다. 많은 변론이 있은 후에 베드로가 일어나 말하되. 베드로도 말했습니다. 바울도 선교 보고를 다 했습니다. 말했습니다. 그런데 최종적으로 결정해야 될 위치에 있는 사람이 방망이를 들고 결정을 합니다. 그 사람이 바로 야고보입니다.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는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로 믿지 않았던 이 야고보가 어떻게 이런 중요한 역할, 중요한 위치에 결정하는 자리에 있을 수 있습니까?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보다 예수님의 육신적인 것은 너무너무 잘 알고 있었던 야고보였지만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에 이 야고보를 찾아가서 만나 주십니다. 그게 결정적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영광스러움을 이제 받으신 다음에는 그 누구도 무시할 수 없는 예수, 그 누구도 함부로 할 수 없는 예수, 그 예수님이 육신의 동생인 야고보에게 육신의 형 예수가 아니고 하나님이신 예수님인 것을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만나주시고 확인시켜줬습니다. 그때 야고보에게 엄청난 변화가 있습니다. 여러분과 저도 육신의 예수님을 알고 영적인 예수님을 알면 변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 대표적인 사람이 야고보입니다.
육신적으로 예수님을 많이 알면 알수록 부활하신 예수님을 경험하고 나면 더 엄청난 변화가 있습니다. 육신의 예수님을 알아도 변화가 되고 영적인 예수님의 그 위치, 그 영광, 그 권능을 알아도 많은 사람들이 변화가 있습니다. 이 야고보가 결정을 하는데 뭐라고 결정하나 보십시오. 십사 절. 하나님이 처음으로 이방인 중에서 자기 이름을 위할 백성을 취하시려고 그들을 돌보신 것을 시몬이 말했다. 시몬이 뭐 얘기했습니까? 사도행전 십 장에서 고넬료의 집에 갔을 때 하나님이 역사하신 것 말했지 않습니까? 이방인인데 예루살렘에 와 있습니다. 유대 땅에 와 있습니다. 그에게 성령이 역사하시면서 그도 예루살렘 교회가 받았던 성령을 그들도 받았습니다. 그러면서 선지자들이 했던 말을 인용하면서 또 말합니다. 십육 절 보십시오. 이후에 내가 돌아와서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다시 지으며 또 그 허물어진 것을 다시 지어 일으키리니 이는 왜 다윗의 장막을 새로 일으킵니까? 허물어진 것을 다시 왜 일으키십니까? 이유가 있습니다. 그 남은 사람들과 유대 땅에 남아있는 사람들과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모든 이방인들로 주를 찾게 하려고 일으키셨다. 구약의 성전, 성막, 다윗의 장막 다시 일으키신 것은 지금 바울과 바나바가 일 차 선교여행 때 갔을 때 그 이방인들이 복음을 듣고 돌아오는 그 일들을 이루기 위하여 무너진 장막, 다윗의 장막을 다시 일으키셨다. 하나님의 뜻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루신 것들을 말해야 됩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사람들은 자기 주장을 말하면 안 됩니다. 자기 생각이나 자기 감정을 말하면 안 됩니다. 교회에서 자꾸 문제되는 것이 무엇 때문입니까? 자기 느낌, 자기 감정, 자기 생각, 자기 계획, 이것 때문에 시끄럽지 않습니까? 사람이 조금 모이든 많이 모이든 사람이 모이는 곳에는 자기 생각을, 자기 주장을 강하게 말하기 때문에 문제가 됩니다. 오늘 기독교 첫 번째 총회에서 되어지고 있는 일들, 야고보가 결정하고 야고보가 말을 합니다. 뭐라고 결정하나 보십시오. 십구 절입니다. 그러므로 내 의견에는 누굽니까? 초대 총회장으로 세워진 야고보가 말합니다. 이거는 야고보의 개인 사견이 아닙니다. 총회에서 결정된 내용입니다. 중지가 모아진 겁니다. 토론 후에 뜻이 정해진 겁니다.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들을 괴롭게 하지 말라. 이 말씀에 우리는 박수 쳐야 됩니다. 우리 이방인이지 않습니까? 예수께로 돌아왔지 않습니까? 그들을 괴롭히지 말랍니다. 뭐가 괴롭히는 겁니까? 율법을 앞세우면 돌아온 이방인들이 괴롭습니다. 율법을 주장하면 돌아온 이방인들이 괴롭습니다. 구원받으려면 할례를 먼저 받아야 됩니다라고 가르치고 주장하면 그것을 괴롭히는 것이라고 야고보가 선포를 합니다. 우리는 첫 번째 총회에서 이렇게 결정해 준 것이 오늘 우리에게, 우리 후손들에게 얼마나 자유를 줍니까? 평안을 줍니까? 기쁨을 줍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결정된 내용들은 우리가 기뻐해야 됩니다. 그리고 즐거워해야 됩니다. 그러면서 또 한 가지 결정을 합니다. 이십 절. 다만 우상의 더러운 것 먹지 않도록, 우상 앞에 바쳐진 것 먹지 않도록 결정을 합니다. 귀신에게 바쳐진 것 먹지 않도록 결정을 합니다. 음행, 부끄럽고 추한 것 금합니다. 목매어 죽인 것, 피를 빼서 고기를 먹으라 그랬는데 피를 빼지 않고 말씀에 불순종해서 고기를 도축해서 잡는 것 먹지 마라. 피채 먹지 말고 피를 쏟으라 그랬기 때문에 피를 멀리하라고 편지하는 것이 옳으니라. 이방인들은 이것 꺼리낌 없이 먹었던 것들입니다. 행했던 것들입니다. 하지 말라는 겁니다. 은혜를 강조합니다. 복음을 강조합니다. 이십일 절 보십시오. 이는 예로부터 각 성에서 모세를 전하는 자가 있어. 모세는 율법입니다. 할례를 강조하는 것이었습니다. 그거를 전하는 자가 있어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그 글을 읽음이더라. 이제는 우리는 율법을 앞세우는 것이 아니라 은혜를 앞세워야 됩니다. 할례를 앞세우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앞세워야 됩니다.
우리 교회가 성경적 건강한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은혜와 복음을 앞세워야 됩니다. 교만하고 다른 사람을 기죽게 만드는 교회가 되려면 율법을 강조하고 할례를 강조하면 기죽든지 교만하든지 둘 중에 하나가 됩니다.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의 은혜를 앞세우고 예수님의 피 묻은 복음을 앞세우면서 다른 사람을 괴롭게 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자유케 하는 그 일에 우리 모두가 귀하게 귀하게 쓰임받는 믿음 생활이 되시고 동역자가 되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